할렐루야. 아멘. 3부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가 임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시편 139편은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한 이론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섬기는 가운데 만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분이었더라. 체험적인 고백, 간증적인 시가 바로 시편 139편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다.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시다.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는 분이시다. 모르는 것이 없으신 분이시다. 이렇게 시작하면서 오늘 저희들이 읽은 이제 13절부터 보시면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하나님은 나를 만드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뿐 아니라 오장육부 내 내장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나의 모태에서 어미의 태 안에서 나를 만드신 분, 창조주 하나님. 창조하셨는데 14절에 보면 내가 주께 감사하는 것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세상 모든 사람들을 심히 기묘하게 창조하셨습니다. 경외감을 유발시키는 기묘함으로 우리를 만드신 분이십니다. 사람들이 70억 명이나 되니까 그냥 공장에서 찍어내는 그런 제품으로 이렇게 우리를 만들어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 쏟아부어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걸작품들입니다. 심히 오묘하게, 신묘막측하게 오묘하고 측량할 수 없는 그런 막측하게 우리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창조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체 구조를 한번 쭉 한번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얼마나 신비롭게 만들어졌는지.
스펄전이 그렇게 말했다고 하는데, 사람들이 좋은 경치를 구경하려고 산으로 들로 바다로 간다고 하는데 뭐 그럴 것 있나? 사람을 보라. 이거보다 더 명품이 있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걸작품들입니다. 근데 이렇게 우리를 만들어 놓으시고 우리를 얼마나 돌봐 주시는지 우리를 정말 사랑하십니다. 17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생각은 보배로운 생각입니다. 우리를 보배롭게 만들어 놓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를 향하여 생각하십니다. 내가 저들을 보배롭게 만들었는데 어떻게 하면 저들을 보배롭게 살아가게 만들어 주겠는가? 내가 저들을 존귀한 존재로 만들었는데 어떻게 하면 존귀하게 살 수 있게 되겠는가? 안전하서나 그 생각이십니다. 우리를 끊임없이 생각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는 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루 24시간 한순간도 한눈 팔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주목하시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입니다. 우리에게 복 주시고자 끊임없이 연구하시는 하나님. 예레미야 29장 11절에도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너희들은 모른다는 거야. 우리를 만들어 놓고 그냥 아무런 관심 없이 던져놓은 것이 아니라 너희들을 끊임없이 보배로운 생각으로 너희를 생각한다. 너희를 위하여 놀라운 계획을 갖고 있다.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희망과 미래와 희망을 주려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생각은 어떻게 하면 저들에게 샬롬, 평강을 줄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어떻게 하면 저들의 미래가 밝게 펼쳐질까? 희망을 줄까? 재앙을 주는 생각이 아니랍니다. 그 생각을 우리가 우리를 향해서 하시고 끊임없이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돌봐 주시는 하나님, 이 놀라운 사랑을 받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계속 사랑의 눈으로 지켜보시면서 기록하고 계십니다. 16절 후반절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전지전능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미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의 시작부터 끝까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사랑으로 주님께서 다 기록을 해 놓으시는 거예요.
우리를 살펴보시는 하나님, 우리를 감시하기 때문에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지켜보십니다. 굽어 살펴주시는 하나님, 다하신 하나님이신데 지혜와 명철이 한이 없으시기 때문에 기록하지 않아도 되지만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일일이 기록하시는 거예요. 마치 어미가 자식을 낳아놓고 성장할 때까지 사랑의 눈으로 감격하면서 지켜보는 것처럼 말문이 열리네, 걸어가네, 뒤집네, 그러다가 또 넘어지네, 다 기록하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그 일거수일투족을 사랑으로 지켜보시면서 기록하시는 정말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요한계시록 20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이 백보좌 심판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에 보면 크고 흰 보좌라고 했는데 그게 백보좌라는 말이에요. 백보좌. 백보좌에 앉으시니가 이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십니다. 12절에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세상 모든 사람들이라 말합니다. 큰 자나 작은 자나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그냥 모든 사람들, 그 죽은 자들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그 심판의 보좌 앞에 책이 펼쳐져 있는데 책들이 펼쳐져 있고 또 다른 책이 한 권이 있다. 그 다른 책은 이름하여 생명책이라고 돼요. 생명책. 생명책과 다른 책들은 뭐냐면 행위의 책이라고 하는 거예요. 행위의 책. 또 다른 책이 퍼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바다에서 죽은 사람, 육지에서 죽은 사람, 모든 죽은 사람들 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 앞에 서게 되는데 이 심판을 받아서 둘 중에 한 군데로 갑니다. 한 군데는 천국입니다. 영원한 천국, 그곳에서 영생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나머지 한 곳이 어디냐 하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불못이랍니다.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이 계속 타오르는 그 끔찍한 장소, 그 불못, 그곳으로 던져집니다. 이곳은 거짓 선지자들과 짐승, 곧 적그리스도, 또 나아가서 사단이 결박되어서 이 불못에 들어가서 영원히 고통받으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 죽은 자들도 들어간다는 겁니다. 심판을 받고 천국에 못 들어가는 사람들은 심판을 받고 이 불못에 이 마귀와 함께 거짓 선지자들과 함께 짐승과 함께 불못에 던져져서 세세무궁토록 고통받으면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행위의 책이 뭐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행위의 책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기록해 놓은 우리의 삶이 그대로 숨김없이 다 있는 그대로 적나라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잘했던 것, 못했던 것, 실수했던 것, 넘어졌던 것, 이런 것들 그냥 숨김없이 딱 기록이 정확하게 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 앞에 서면 내 삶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이 행위의 책에 내가 살은 삶이 그대로 고스란히 딱 그대로 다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으로 지켜보시면서 마치 육아일기처럼 기록해 놓았는데 그것이 우리를 구원해 주지 못하는 책이 됩니다. 왜냐하면 완벽하게 사는 인생은 아무도 없기 때문에, 선만 행하고 전혀 죄를 짓지 않은 인생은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그 행위의 책에 기록되어 있는 건 반드시 죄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랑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네 인생은 네 혼자가 아니다. 내가 너를 끊임없이 지켜보고 내가 너희를 돌봐주고 있다. 그래서 그 사랑으로 하나님이 기록해 놓으셨는데 이 행위의 책이 그 사랑으로 기록된 것이 우리 발목을 잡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죄와 허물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행위의 책만으로는 천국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행한 죄 때문에 심판을 받는 겁니다. 이 사람들을 가리켜서 죽은 자들이라 하는 거예요. 죽은 자들이 심판받습니다.
너희의 죄와 허물로 죽은 자들이라고 말씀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불신자들은 죽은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에 불신자들은 죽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도는 죽으면 뭐라 그럽니까? 잠잔다고 하는 거예요. 잠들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자들은 백보좌 심판 앞에서, 백보좌 보좌 앞에서 심판받습니다. 책이 펴져져 있는 거예요. 누가 지옥에 들어가고 싶어 하겠습니까? 안 들어가려고 하는 거 왜 내가 저기 들어가야 됩니까? 이 행위의 책이, 이 행위의 책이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살펴보시면서 기록해놓았던 그 책이 우리의 죄인임을 드러나기 때문에 지옥으로 갈 때 아무런 항거도 못하고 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그러면 천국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자, 그 사람은 들어갑니다. 아주 그 상류층만 이렇게 모여서 파티하는 그런 데도 있다고 합니다. 거기는 초대받은 사람만 가는 거예요. 거기 들어가고 싶어도 입구에서 점검 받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됩니까? 예, 홍길동입니다. 명단을 보고 이름이 없습니다. 그러면 못 들어가는 겁니다. 못 들어갈 뿐 아니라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들어가려고 이름 댔는데 이름이 없다니까. 천국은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고 죽음도 없고 이별도 없고 영원히 행복한 땅입니다. 그곳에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들어가려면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는 자만 들어가는 겁니다. 행위의 책은 우리의 삶이 그대로 다 자세하게 빽빽하게 기록되어져 있지만 이 생명책의 특징은 우리의 살아온 삶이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직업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선생 누구 이래 아닙니다. 사장 누구 이렇게 아닙니다. 이 생명책에는 이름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누구냐? 홍길동입니다. 명단 보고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네? 천국 입장 이렇게 되는 거예요. 홍길동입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없다. 어디 갑니까 이 사람? 불 못 들어가는 거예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만이 천국 들어갑니다. 이 생명책이 뭐냐? 요한계시록 13장 8절에는 이 생명책 앞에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이랍니다. 어린 양의 생명책. 어린 양과 관계가 있는 사람들만 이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고, 그 어린 양이 아는 그 존재들, 그 아는 사람들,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생명책의 이름을 기록해 놓은 겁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죄 없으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세상 죄를 대신 지고 갈 어린 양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때가 되어서 십자가에서 매달리셨습니다. 그때에 세상 모든 죄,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죽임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이라. 아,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를 위한 것이구나. 죄 없으신 분이신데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나 같은 죄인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구나. 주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믿습니다. 내 마음속에 들어오시옵소서. 그렇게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으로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고 고백하는 시간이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이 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믿으십니까? 그럼 여러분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세상을 떠날 때에 반드시 천국으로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 되는 분들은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뭐 교회 한 수십 년 다녔는데 뭐 천국 들어가겠지? 아닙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과 관계가 있는 사람, 그분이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믿고 받아들인 사람, 그 사람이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이고, 그 사람들만이 천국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진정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나를 위한 십자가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마음에 모신 사람은 천국 들어간다는 말입니다. 혹이라도 여러분 진정으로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아직까지 고백하지 못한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이 시간 예수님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이 되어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생활에 받을 최고의 복이 바로 이 복 아닙니까? 길어야 100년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이 땅에서 정말 잘 먹고 건강하게 누리면서 사는 것 복입니다. 하지만 잘 먹고 잘 사셔도 생명책 이름이 기록 못 되어서 불못에 던져진다면 영원토록 고통 가운데 살아가게 될 것인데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선한 목자가 되셔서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때로 우리가 고난과 아픔과 시련을 당한다 하더라도, 아니 일평생이 박해와 시련과 고난과 아픔이 계속되어지는 삶이라 하더라도 천국에서 영생복락을 누린다면 오히려 감사의 제목이 더 풍성할 것입니다. 군대에서도 고생 많이 한 사람이 오히려 군대에서 나오면 더 할 얘기가 많은 것처럼, 오히려 천국에서 간증거리가 더 많은 사람은 이 땅에서 고생 많이 한 사람들, 주님 안에서 주님 뜻대로 살면서 고난받고 박해받는 사람들이 천국 가면 할 말이 더 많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은 내세의 삶이 어떠하느냐, 거기에서 성공과 실패가 판가름이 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자 우리에게 행위의 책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또 다른 책을 준비해 놓으셨는데 바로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입니다. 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것이 믿어지면 하나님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올려드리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받고 받으면서 주님, 정말 저는 혼자가 아닙니다. 주님이 끊임없이 저를 사랑해 주시고 또 도와주시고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이 다 주의 책에 기록된 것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앉을 때나 설 때나 직장에 갈 때나 차를 탈 때나 집에 돌아와서 있을 때나 언제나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잠들어 있을 때도 우리 곁에 계시는 하나님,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 지켜주시는 하나님, 악한 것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 막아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깰 때에 눈 딱 뜨면 일어났니 하면서 사랑의 눈으로 이렇게 우리 눈과 마주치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우리 육안으로는 볼 수 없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우리가 충만한 상태에서 느끼는 거 아닙니까? 아, 주님이 간밤에도 나를 곁에서 지켜주셨고 편안히 자게 해주시고 눈을 뜰 때 주님이 사랑의 눈빛을 나에게 보내고 계시는구나. 이게 깨달아지는 겁니다. 예. 낮에 활동할 때도 함께 하시고 잠들어 있을 때도 함께 하시고 깰 때에도 여전히 주님은 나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이게 깨달아지니까 이게 얼마나 행복한 깨달음입니까? 그런데 이 깰 때라는 이 말이 이 앞에서 잠들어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게 어떤 의미냐? 깬다는 말은 끝날 때 이런 의미로 해석하는 분도 있습니다. 일평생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셨고 내 인생을 마무리할 때, 내 인생을 마감할 때, 내 인생이 끝날 때에 그때도 여전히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근데 사실은 구약 성경에서 깬다는 의미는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시편 17편 15절에 나는 어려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그러니까 이 깬다는 말은 부활을 의미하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서는 부활에 대해서 드러내놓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는 이 부활을 뭐라고 표현하느냐? 깰 때에, 잠들었다가 깰 때에. 우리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우리 영혼은, 예수님 믿는 우리의 영혼은 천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것이 끝나지 않고 더 놀라운 세계를 열어주시려고 우리 하나님께서 부활시킵니다. 땅에 남아있는 이 육과 영이 결합되어서 영광스러운 형체로 바뀌어지게 되는데, 이 부활의 영광스러운 형체가 보좌 앞에 선다는 거예요. 백보좌 앞에. 그런데 예수님 믿는 주님 안에서 잠자던 자들은 부활하여서 그분 앞에 설 때 심판받지 않습니다. 왜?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깰 때, 내가 부활할 때에 여전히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인하여서 내가 만족합니다. 의로운 중에 죄인인데 하나님 믿어서 의롭다함을 받아서 내가 이제는 주의 얼굴을 볼 수 있다는 것. 그래서 깰 때에, 부활할 때에 주의 형상을 위해서 나는 만족하리이다. 예, 구약 성도의 고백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살아있는 모든 순간순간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인생을 마무리할 때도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그리고 부활하여 그분 앞에 설 때 주님이 우리 손 잡아서 심판을 면제시켜 주시고 저 영원한 하늘나라로 들어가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행복한 존재들입니다. 사는 날 동안 끊임없는 사랑을 받고 마지막 죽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고, 그 이후에 천국 들어가서 영원토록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니 그 하나님 크신 사랑 은혜 우리는 감사해야 함이 마땅한 것입니다. 이 사랑을 받은 자의 고백이 뭡니까? 결론이 뭡니까? 시편 119편 23절 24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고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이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는데 나를 살피소서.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불충한 부분이 없는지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소원을 갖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사랑을 받고 또 받는 사람, 그 사랑을 깨달은 사람은 기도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를 통하여서 받은 사랑을 표현하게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합니다 표현할 수 있습니까? 기도하는 시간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에게 베풀어 주신 것이 깨달아지는, 주님의 사랑이 깨달아지는 시간이고, 또 기도를 통해서 그 사랑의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입니다. 이걸 알고 시편 기자는 마무리 어떻게 합니까? 이 사랑을 받았으니 주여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 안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끊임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창조주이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구원의 하나님이신 이런 분은 없으십니다. 시편 13편 25절 아닙니까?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까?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리 없나이다. 하늘에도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있지만 주님 외에는 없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 변치 아니하시고 끊임없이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분, 구원해 주시는 분, 함께 해 주시는 분, 우리를 위해서 보배로운 생각을 하시고 그 계획을 실천하시는 분, 주님밖에 없습니다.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대상은 없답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의 사랑을 받고 받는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딱 하나입니다. 그 주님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그 주님을 사모하는 일입니다. 남은 생에 구원받음에 감사하시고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감사하시고 늘 함께 하시는 그 은혜 감사하셨어요. 주여, 나도 주님이 좋습니다. 주여, 주님 바라봅니다. 주님을 사모하는 남은 여생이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